네, 지금 실종아동 여기서 그리고 있으면 2층에서 막 바닥 내리찍으면서 막 못하게 방해하고 옆집에서 막 가래 뱉어대고 막 그런 짓 하고 있죠. 밥 먹을 때 가래 뱉거나 잠 잘라가면 잠 깨우거나 이런 괴롭히는 것을 계속 하는 겁니다. 시간 맞춰갖고. 옆집에는 이제 이 전에 살던 옆집에는 이제 막 뭐라 뭐라 떠드는데 듣기 싫어갖고 안 들으려고 했더만 안 들으면 제 자유 아닙니까? 듣건 말건 내 마음 아닙니까? 근데 안 들으려고 하니까 막 괴롭힌다는 거죠. 아, 그래갖고 얘네들 뭐 있구나, 옆집에 저 사람들이 강제로 듣게 한다는 거죠. 그래갖고 괴롭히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괴롭히고 있는데, 그 나갔던 사람들 그렇게 살다가 괴롭히고 막 가래 뱉고 막 들락날락 그래서 막 누구 이름 부른 채 하면서 막 그렇게 사람 괴롭히고 그런 사람들 나갔었는데, 그 수완지구 그 헬기 추락한 지점에다가 신가동 거기 장득동인가 거기 그 광장 그 헬기 추락한 지점에다가 실종아동 관련 뭐 세월호 관련 같은 거 연관 같은 거 이제 새로 이사를 왔죠. 그냥 그 사람들 이사를 하는데 이제 날씨 문제 생기는 거 관련해갖고 이제 글 적으니까 아줌마가 잠 못 자게 하기 시작하더만 막 잠 깨우고 잠 못 자게 잠 잘라가면은 막 시끄러운 소음 내기 시작하더만 이제 괴롭혀대기 시작해갖고 이제 괴롭혀대다가 이제 히말라야 빙하 떨어지고 네팔 눈사태 나고 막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더 그 전에 살던 집 못지않게 막 괴롭히는 거죠. 이사하는 사람 같은 거 조종해갖고는 어디 나가려고 하면 사람 조종해갖고 형 조종해갖고는 막 앞에 다 가로막거나 뭐 하려고 하면 다 가로막는 식으로 해갖고는 그냥 괴롭혀대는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. 이 사람들도 처음에 올 때는 막 웃으면서 뭔가 그 웃으면서 막 그런 식으로 뭔가 자기들이 뭔가 그 도움 주는 그런 식의 느낌이었다 할까? 뭐 자기들도 뭐 실종하는 뭐 관련해갖고 뭔가 그 자동차 남바가 7127이죠. 717, 717, 727 그 들어간 그런 남바 가진 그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인 건데 똑같은 행동 한다는 거죠. 알면서도. 그러다가 사고 생기니까 또 괴롭히고, 글 같은 거 적으려고 하면 이제 못 좋게 따라나고 괴롭히고 그러다가 뭐 태국 사고 같은 거, 태국 폭발 같은 거 발생하고 막 그런 거 하고 또 계속 괴롭힌다는 건 지금까지. 2층 마찬가지고. 2층도 이제 사람 바뀐 후에는 뭔가 그 딱 그 뭔가 좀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결국은 똑같은 거죠. 그 실종아동 그 미래병을 잠자지 말고, 아니 약 먹고 잠자라고, 실종아동 그러지 말고, 실종아동 그러지 말고 약 먹고 자라가고 그런 식으로 사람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잠자니까 이제 잠을 자니까 이제 비가 안 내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2층에서 막 바닥 강하게 내리찍으면서 그 전에 살던 집 못지않게 괴롭혀 대는 겁니다. 2층에서. 뭐 사람 밖에도 똑같다는 거죠. 뭐 사람 강제로 통제하려고 막 자기도 마음대로 하려고.
이렇게 괴롭히는 세력들 때문에 그 사고 같은 거 생기는 거죠. 뭐 세월호 지원헬기 추락이나 그 남양주 화재 같은 거에. 근데 이런 사람들이 괴롭히는 거 관해갖고 말을 안 하고 해. 이런 그 관련해갖고 이제 괴롭히는 세력들이 그 뉴스 같은 데다가 기사를 쓰는 거죠. 어떤 식으로 기사를 쓰는 거면 이런 식의 사람들 괴롭히는 것에 관해서는 이제 말 안 하고 해. 남양주 화재 같은 경우 불이 났다. 그냥 불 났다고 해. 근데 소방관들 대처 잘해갖고는 잘했다. 대처 잘해갖고 사망자 한 명도 없었다. 기적이다. 뭐 이런 식으로 그 기사를 쓰면은 이제 이거 괴롭힘 당하다 내가 이 기사를 보게 되는 거죠. 다 기사, 그 괴롭히는 세력들이 뉴스를 만들게 되고 기사 쓴 것을 또 보게 만들고 얘네들이 감정 조정해갖고 괴롭힘 당한 내가 이걸 보고는 짠한 느낌, 찡한 느낌 들게 만드는 거죠. 그러다가 야 이거 기사 이거 요거 남시 세력이 괴롭혀갖고 괴롭히는 세력들이 해갖고 불난 건데 하면 또 이제 이 세력들도 괴롭히는 거죠. 그럼 또 사고 나고 또 날씨 문제 생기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. 충분히 그렇게 요 괴롭히는 것에 관해 갖고 말 안 하는 거죠. 괴롭히는 세력들. 그리고 사고 터지면은 이제 비슷하게 괴롭히고 비슷하게 사고 터지는 거 아니까 계속 비슷하게 괴롭히고 사고 터지면 재빨리 그 가갖고 막으려고 해. 그 근처에다 소화기 갖다 놓거나 소화기 갖다 놓는 식으로 뭐 사람들 대치시켜 놓거나 막 그러고 찾고 있고 감시 세력 조금만 김이 보이면 재빨리 피난시키거나 불날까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화재, 붕괴 같은 사고는 나도 해. 사람들 많이 죽지 않습니까? 근데 화재는 나도 해. 사람 죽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뉴스 같은 건 이제 그쪽 다 세력이겠죠. 사고는 사고 발생했지만 뭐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뉴스 하지 않습니까? 지금 계속 그런 거 보는 거죠. 자기들 이제 실종아동 못 그리게 방해하는 세력들이 이제 나라지고 있고, 이제 그거 하는 거죠. 이제 그 매물 같은 거에 이제 그 공금횡령 등 하게끔 실종아동 관련 뭐 공금횡령 하게끔 몰아갖고는 사람 많이 죽게끔 만들어버리고 못하게끔 하는 것 같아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실종아동 그 문제 안 생기고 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 그 하는 건 자기들이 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야. 그 제임스 허치슨 사고가 그렇지 않습니까? 부모가 아기 버렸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사고 하나 그 아이 버리는 사고가 쓰레기통에 다 던져버렸던가. 옥상 그 고층 빌딩에서 아기 돌보기 싫어갖고 그렇게 했다고요. 애기 돌보기 싫거나 뭐 실종아동 보기 싫은 사람들이 뭐 어떤 그런 상황 같은 거 만들고.
세상적인 것도 해야 되니까 귀찮고 성가시고 그래야 되는 거지. 뉴스 재밌는 영화 같은 거 보고 있으면 시간은 그 한정돼 있지 않습니까? TV만 있는 시대에. 근데 그 시간에 막 부모가 보러 그러면 짜증나지 않습니까? 그럼 욕하게 되고 막 심하면은 욕하게 되고 폭력도 행사할 수 있고, 뭐 게임하다가 부모 때리기도 하고 아이 막 밟아갖고 때리고 막 어떻게 하고 죽이고 막 그런 사고 있다 하지 않습니까? 있다가 한 거 들은 것 같은데, 예, 그렇게 된다는 거죠. 예, 그런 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뭐 이런 뉴스 같은 거 만들고 괴롭혀두다가 사고 나면 뉴스 만들어갖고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다. 근데 이런 식으로 사고 나다가 이제 나중에 큰 사고 터지죠. 큰 사고. 도저히 막을 수 없는 큰 사고. 그럼 나라 망하는 거죠. 그럼. 그러지 않겠습니까? 뭐 핵폭탄 하나 터지고 뭐 지진 몇 번 때려보면은 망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 거 어떻게 막습니까? 그런 것 같아. 지금.